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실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26절로 28절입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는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함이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2025년 새해가 밝은 지 어느덧 26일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난 25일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지난 25일을 즐겁게 보낸 분이 있겠고 아주 힘들게 보낸 분이 있을 것입니다. 힘들게 보낸 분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보라, 내가 새 일을 이루어 놓았다. 이제 나타났으니 너희가 보고 알미라. 나의 택한 자들로 마시게 할 것이라. 나의 택한 백성들로 마시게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잠시 우리에게 온 고통과 위기를 믿음과 인내로 잘 넘기면 더 깊이 있고 희망찬 2025년이 될 것입니다.
아멘.
시편 2편 8절로 9절을 보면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내가 철장으로 너희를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을 유혹할 때에 유혹하는 자는 천하 만국에 대한 메시아의 권한과 지배권을 아주 싼 값에 주겠다고 제안을 했습니다. 마귀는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면 모든 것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마귀한테 엎드려 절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마귀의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마귀의 권세 안에 있기 때문에 공중 권세를 잡은 마귀가 예수님한테 달콤하고 싼 값에 제안을 한 것입니다. 십자가 없이 그 나라를 가질 수 있었고 고난 없이 영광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이지만 단호히 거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때만 열국을 통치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래 어느 날 세상 나라들이 예수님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입니다. 또한 재림하시고 나면 주님은 두려운 천사이면서 왕이신 분으로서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실 것입니다. 이것은 이기는 믿는 자들 역시 철장으로 다스릴 가능성을 말해줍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을 믿는 자들에게 똑같이 약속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열국에 대한 권세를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이는 하나님께서 열방을 그분의 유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에게 권세를 주는 것은 영광을 받고자 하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권세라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에게 주는 권세도 있고 악한 자에게 주는 권세도 있는 것입니다. 악한 자에게 주는 권세는 잠깐 동안 허락하는 일이 있는 것이요, 사랑하는 자에게 주는 권세는 영원한 권세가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지금 악한 자들에게 주는 권세는 잠깐 동안 허락하는 일이 있는 것이요, 사랑하는 자에게 주는 권세는 영원한 권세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권세라는 것은 반드시 주시되 차별이 있는 것을 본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믿는 자에게 권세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향하여 죄가 없을 때에는 에덴 동산에서 지키라는 사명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때 지켰다면 그 권세는 믿는 자에게 주는 권세가 아니고 지키는 자에게 주는 권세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키지 못함으로 자녀의 권세까지 잃어버리는 인류 타락의 비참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잃어버린 권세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지키라는 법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으므로 믿음으로써 그 권세를 다시 찾도록 한 것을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메시아로 오신 것은 이 권세를 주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만으로 이루어지는 법이고 영접하고 믿기만 하면 준다는 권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권세를 택한 자에게 찾아주기 위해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부활하여 제자들을 대할 때 너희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믿는 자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권리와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 권리를 가진 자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인도와 양육과 보호를 받게 되는데, 이 권세는 천국 시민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천국 시민권을 가진, 이 권세를 가진 자들입니다. 두 번째로 지키는 자에게도 권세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되는 권세를 주는 동시에 너는 이런 일을 하라고 사명을 맡기셨는데 더 큰 철장 권세를 주고픈 사랑에서 맡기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어 사명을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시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지키면 아들로 삼아주시고 권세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첫째, 마귀를 쳐서 없애기 위해 주시는 권세입니다. 철장 권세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된 성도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사람을 자기 형상대로 낸 목적은 훌륭한 영광의 나라를 이루어 놓자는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타락을 슬퍼하는 하나님은 먼저 자녀의 권세를 주기 위하여 성령을 부어주는 동시에 다시 왕국을 이루기 위하여 오시는 것입니다. 이때 중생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요, 철장 권세를 받기까지 사명을 다한 성도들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죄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해서 늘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으로 통하여서 하나님이 철장 권세를 받기까지 사명을 다한 성도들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할 것을 저희들에게 이루어지도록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계시록 2장 26절로 29절 말씀을 보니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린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였는데, 로마 교회는 천국 열쇠 말씀을 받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로마 교회의 감독을 후계자로 삼았다고 주장하며 교회의 패권을 차지했습니다. 일선 선교사들이 북유럽, 동유럽으로 말씀을 확장해 가는 동안 정작 로마 교회 수장들은 그리스도의 대리인을 자처하며 이방 종교의 계급제와 예전을 도입했습니다. 마침내 자신을 교황이라 부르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철저한 계급의 교황제나 사람의 눈을 홀리는 성대한 예전이 아닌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성도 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참 예배의 교회였습니다. 오직 주신 말씀과 행함을 붙잡고 있을 때 세상의 미혹을 이기는 자가 되어 만국을 다스리는 철장 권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철저한 계급의 교양자나 사람의 눈을 홀리는 성대한 예전이 아닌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성도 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참 예배의 교회였습니다. 오직 주신 말씀과 행함을 붙잡고 있을 때 세상의 유혹을 이기는 자가 되어 만국을 다스리는 철장 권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두아디라를 보호하는 신으로 알려진 티림나스는 힘으로 다스리는 신으로 숭배를 받았습니다. 그 신은 말을 타고 무시무시한 양날의 도끼를 휘둘러 대적을 멸한다고 알려졌고, 그것은 모두 이교도적인 행위였습니다. 위협을 주고 겁주는 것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참된 전사이자 왕이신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돌아오실 때 예수님은 백마를 타실 것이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쌘 검으로 만국을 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두아디라에 믿는 이기는 자들에게 이런 권세와 통치와 지배권을 공유하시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은 철장으로 열국을 다스릴 곳이 다름 아닌 로마일 수 있다고 썼습니다. 당시 로마는 교회들을 비웃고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약하고 박해받던 그리스도인들은 미래에 그들이 예수님의 주권과 막강한 지배권에 참여할 수 있다는 이 약속에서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약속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어진다는 예수님의 약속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저는 여러분 모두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소망의 약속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셔서 베푸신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 영과 새 마음으로 은혜의 보좌로 나오게 하시고 주님과 교제하는 자 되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능력과 사랑이 영원한 하늘의 것을 바라보게 만드시고 소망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 모두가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의 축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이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소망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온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받으며 주께서 구원받는 사랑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